책은 읽고 싶은데 가장 큰 문제는 무겁고 불편합니다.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요. 그래서 읽으려고 도서관에서 빌리기도 했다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많이 읽기도 하시죠? 그렇게 하지 마세요. 화면 불빛 때문에 눈 아프고 배터리 금방 닳고 또 도서관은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아깝잖아요. 집에서 아주 쉽게 출퇴근, 여행길 등 장소 상관없이 책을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쉽게 독서량 제대로 늘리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통해 1년에 몇 권 읽을까 말까 했던 상태에서 거의 100권까지 읽을 수 있을 정도로 독서량이 몇 배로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 독서하시는 분들 꼭 끝까지 보세요. 저는 10년 넘게 독서 자기개발을 해온 프로 자기개발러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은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에서 나에게 도움되는 책도 읽고 공부도 하고 그랬어요. 종이책 특유의 냄새나 질감을 좋아하기도 하고 바로 메모하고 북 flag 붙여서 다시 볼 부분을 표시하는 게 종이책만의 장점이죠. 근데 책을 읽을 때는 좋은 점이야 많은데 문제는 불편해요. 책 부피가 차지하는 공간도 있고 책이 400페이지가 넘어가는 벽돌책이면 거의 뭐 가방에 벽돌 넣고 다니는 거랑 같죠. 저는 책 수집하는 걸 좋아하는데 종이책이 은근 짐이 되더라고요. 책장 정리도 해야 하고 이사를 가게 되는 경우엔 책이 무거우니 좀 부담스럽죠. 그리고 책을 다 읽어서 다음 책을 사거나 빌리는 동안 시간텀이 생기다 보니 원하는 걸 바로 볼 수도 없죠. 게다가 중간에 안 읽게 되는 책이 있잖아요. 집에 두자니 공간 차지하고 중고로 팔자니 귀찮죠. 제 친구는 책을 즉흥적으로 아무 때나 읽는 걸 좋아하는데 종이책은 휴대가 불편하고 읽고 싶은 순간엔 책이 없어서 불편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종이책의 불편한 걸 해결하고자 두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첫 번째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요즘은 밀리의 서재, 리디, 교보 이북 같은 어플로 책을 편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북으로 구매하면 종이책보다 저렴하죠. 그리고 책 구독 서비스도 있습니다. 리디, 밀리의 서재, 만권당 같은 구독 서비스가 있으니 비교적 저렴한 비용을 내고 다양한 책을 무한대로 읽을 수 있어요. 게다가 도서관들도 전자도서관을 운영해서 굳이 도서관까지 안 가도 전자책을 무료로 읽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책을 듣는 방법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오디오북, 북튜브 같은 콘텐츠가 있죠. 오디오북은 책을 그대로 낭독하는 경우도 있고 핵심 내용만 요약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10분에서 20분 정도 짧은 시간만 투자하면 직접 읽는 것보다 속도나 이해도가 향상되고 핵심 내용의 요약만 알게 돼서 간단합니다. 또 북튜버들이 자신의 경험이나 사례를 섞어서 해석을 해주기 때문에 책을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전을 한다던가 다른 일을 하면서 책 내용은 듣고 있으니 시간도 절약되고 필요한 인사이트도 얻고 책 한 권을 읽은 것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오디오북, 북튜버는 큰 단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내가 읽고 싶은 책의 콘텐츠가 없는 거랑 책의 내용을 잘못 이해하고 기억에 안 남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인쇄된 책은 공간적, 순차적 단서가 있어서 기억 보조 역할을 합니다. 책을 듣는 건 청각을 이용하는 거다 보니 기억 보조 역할을 하지 못해 중요한 내용을 더 잘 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디오북을 듣다 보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억에 잘 안 남는 경우가 생기죠. 또 눈으로 읽을 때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뒤로 돌아가서 다시 읽는 Regressive Eye Movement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으로 놓친 부분을 바로 잡을 수 있어서 집중력이 회복이 되고 시각적 자극이 생겨 이해력과 독해력이 올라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듣는 건 눈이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집중력이 떨어지고 무슨 내용이었는지 기억에 덜 남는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내용을 요약해주는 건 좋은데 문맥상 앞뒤 내용을 모르다 보니 알게 되는 게 너무 단편적이라는 문제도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전자책을 볼 때 문제는 눈이 아파요. 눈이 금방 피로해지죠. 보통 자기 전에 침대에서 독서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두운 곳에서 볼 때 이 빛 때문에 눈이 금방 피로해집니다. 게다가 블루 라이트로 인해서 수면에 방해까지 되는데 그 이유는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청색광이 멜라토닌을 강하게 억제해 수면 리듬을 지연시키기 때문에 잠을 깊게 못 자는 부작용이 생겨요. 또 야외에서 읽기도 불편합니다. 특히 낮에 햇빛같이 주변이 밝은 곳에서 상대적으로 화면이 잘 안 보이다 보니 화면 밝기를 최대로 하게 되고 그럼 배터리가 빨리 닳죠. 게다가 카톡이나 다른 알람이 뜨니까 집중력이 흐려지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과 태블릿으로 독서하기엔 불편한 게 또 생기다 보니 이걸 해결하기 위해 이북 리더기라는 제품을 쓰게 되더라고요. 먼저 이북 리더기는 이전에 종이책에서 오는 부담감이 일단은 없어요. 왜냐면 가벼우니까요. 무게가 190g이라고 하는데 그냥 종이컵에 물을 넣고 들고 있는 정도예요. 엄청 가볍죠. 그래서 독서량이 팍팍 늘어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과 태블릿 액정과 다르게 작동해서 눈이 덜 피곤해요. 왜냐면 스마트폰이랑 태블릿은 백라이트로 화면에 불이 들어오는데요. 이 글자 뒤에서 불빛이 나오는 거라 눈이 빛을 직격탄으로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눈이 피곤한 건데 이북 리더기는 프론트 라이트로 빛이 화면 상단과 하단에서 중심부로 뿌려주기 때문에 눈에 빛을 직격탄으로 맞지 않아 피곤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밤에 읽어도 빛 조절이 가능해 시력 건강, 눈 건강에 좋습니다. 게다가 이북 리더기는 빛의 색 온도도 조절할 수가 있어서 이 밝은 청색광을 줄이고 엠버 LED를 통해 눈부심을 완화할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눈 건강에 최적화된 기기다. 그래서 이북 리더기를 통해 책의 무거움, 공간 차지, 눈 아픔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냥 가볍고 공간도 차지 안 하다 보니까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카페나 출퇴근길에 그냥 꺼내서 읽기만 하면 돼요. 또 밀리의서재, 교보 이북 같은 앱들은 인터넷이 안 되는 오프라인에서도 책을 읽을 수가 있어요. 뭐 어디 출장이나 여행, 명절처럼 이동할 때도 무겁게 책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이북 리더기 하나면 그냥 끝나는 거죠. 그럼에도 전 종이책이 좀 더 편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왜냐면 독서를 하다가 책에 바로 메모나 밑줄, book flag를 붙이면서 표시를 할 수 있어서인데 전자책이나 이북 리더기는 불가능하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이북 리더기에도 이런 기능이 다 있더라고요. 특히 이북 리더기의 북마크 기능은 원하는 페이지를 저장을 할 수 있고요. 하이라이트 기능으로 내가 메모한 거, 밑줄을 그은 부분만 따로 모아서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끝을 적거나 북마크를 붙여서 나중에 볼 때 책을 펼쳐서 하나하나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오히려 이 기능 때문에 책 읽는 게 훨씬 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북 리더기에 어떤 제품이 있나 찾아보니 오닉스, 크레마, 교보쌤, 킨들, 루나 같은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이북 리더기를 막상 사려니 신경 쓰이는 문제가 있죠. 진짜 가지고 다니기에 무겁지 않은지, 배터리는 널널한지, 이북 어플은 사용 가능한지, 그리고 PDF나 이미지 확인할 때 불편하지 않은지 등등 여러 가지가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북 리더기의 차이점이나 스펙, 가격 등을 제가 따로 정리해서 PDF 파일을 만들어놨어요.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북 리더기의 종류가 너무 많고 또 가격도 다양하다 보니 뭘 사야 할지 고민이 되죠. 이북 리더기라고 다 같은 건 아니니까요. 예를 들어 크레마는 가끔 벽돌이 된다는 후기가 있을 정도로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고, PDF나 웹툰 같은 것을 띄우면 반응 속도가 버벅인다는 불만이 있었습니다. 크레마,
킨들, 루나는 필기 기능이 지원되지 않아 진짜 독서용으로밖에 사용을 못해요.
공부나 필기까지 확장해서 쓰고 싶은 분들에게는 유연성이 거의 없습니다. 킨들은 아예 아마존 생태계에 묶여 있어서 한국 책을 보려면 따로 변환하고 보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고 PDF 지원도 불편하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사실 이북 리더기라는 제품 자체가 스마트폰이랑 태블릿과 비교하면 느릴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더 괜찮은 이북 리더기가 없나 하고 상세한 정보와 스펙을 찾아보니 이런 단점을
최소화한 제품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오닉스 Boox go 7입니다. 아니, 오닉스 Go 7이 기존 이북 리더기랑 뭐가 다르냐면 일단 사이즈가 7인치라 한 화면에서 읽을 수 있는 글자 수가 더 많습니다. 이북 리더기는 그냥 화면을 켜놓은 상태에선 배터리 소모를 안 합니다. 이게 화면을 swipe할 때 잉크가 배치되면서 배터리를 소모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swipe를 최대한 많이 안 하는 게 좋은데요. Go 7이 7인치라 배터리도 더 오래 쓸 수 있어요. 가독성이 올라오고 옆에 버튼이 있어서 한 손으로 편하게 조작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눈이 안 아프게 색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진짜 시력 떨어질 걱정 하나만큼은 안 해도 됩니다. 해상도도 300ppi라 그냥 일반 종이에서 글씨를 보는 것처럼 선명하게 보이는 해상도입니다. 작은 글자도 또렷하게 읽을 수 있는 거죠. 또 이북 리더기 중엔 번거롭게 어플 설치가 안 돼서 PC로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별도로 설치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Go7은 안드로이드 OS를 사용하고 있어서 구글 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별도로 앱을 설치할 필요 없이 편하게 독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책을 읽는 건데 혹시 용량이 부족할까봐 걱정이 좀 됐었어요. 그런데 기본 용량이 64기가에다가 마이크로 SD카드도 추가로 사용할 수 있어서 용량을 걱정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이북 리더기의 반응 속도가 느리다는 평가가 있잖아요. 이게 6인치 제품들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Go7은 8코어 CPU와 4기가 램이 장착되어 있어서 느린 속도를 개선해 비교적 빠릿한 반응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PDF나 PPT 파일을 옮기는 것도 빠르고 읽는 것도 빠르니 단순한 독서 외에 여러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거죠. 또 한 가지 추가적인 걸로 TTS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정 시간이 없다 할 때는 오디오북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거죠. 책 내용 전체를 읽어주다 보니 앞뒤 내용을 이해 못하는 거 없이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오닉스 Go 7은 흑백과 칼라로 나뉘어져 있는데 독서 위주, 문서 위주로 볼 거다 하시면 흑백 제품이 베스트고, 웹툰이나 그래프같이 색상이 들어간 자료를 좀 많이 볼 것 같다 하시면 칼라 버전을 사는 게 조금 더 본인 상황에 맞을 수 있습니다.
결국 다른 이북 리더기는 괜찮긴 한데 하나씩 아쉬운 점이 있어요.
필기가 안 되거나
한국 콘텐츠 접근이 불편하고 저가형 기기는 성능이나 PDF 처리가 불편하다는 말이 많습니다. 그에 비해 오닉스 Go 7은 앱 자유도, 성능, 가독성 면에서 현재 가장 완성도 높은 선택지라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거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단순히 이북 리더기를 쓰는 게 아니라 독서 습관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막상 책을 읽어야겠다 하고 마음 먹고도 종이책을 읽을 땐 1년에 몇 권 못 읽던 책을 이북 리더기를 쓰면서 1년에 거의 100권 가까이 읽게 될 정도로 편하니까요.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읽을 때 눈이 덜 피로하니까 출퇴근길, 카페, 잠들기 전까지 자연스럽게 책을 펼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북 리더기를 자기개발 필수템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나한테 더 잘 맞는 기기가 뭘까 하고 고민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북 리더기의 브랜드별, 스펙, 가격, 장단점 비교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게 정리해놨어요. 고정 댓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 그 옆에 Onyx go 링크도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비교 파일로 차이가 뭔지 확인해본 뒤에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기기를 선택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